동대사는 일본 나라 나량 시에 있는 일본 불교 화엄종의 대본산이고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. 가스가타이샤 신사에서 약 십 분쯤 걸어서 동대사에 도착할 수 있었다. 전체가 공원으로 되어 있어 수목과 잔디가 잘 가꾸어져 있다. 동대사는 남도 칠 대사의 하나이다. 칠백사십오 년에 쇼무 왕성무왕의 발원으로 로벤良弁이 창건하였다. 본존은 비로자나불로 앉은 키 십육 미터, 얼굴 길이가 오 미터나 되어 속칭 나라 대불이라고 한다.
Makes you wonder.